자, 읽을게요. 안녕. 어, 이렇게 편지를 지에 편지를 쓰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네. 음, 항상 받기만 하지 이렇게 편지를 쓸 기회가 없었어. 쏘리. 일단 이번 데니스데이에도 많이 와줘서 너무 고맙고 못 온 분들에게는 너무 미안한 마음이야. 다음에는 꼭 모두 올 수 있도록 해볼게. 어, 편지를 너무 오랜만에 쓰는 거라 어떤 이야기를 할까 고민 많이 했는데 항상 고맙다는 내 마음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아. 내가 평소에 표현을 잘 안 해서 그렇지 늘 응원해줘서 고맙고 오랜 시간 함께 해주는 것도 고맙고 모든 게 다 너무 고맙다는 마음 늘 갖고 있어. 어, 카페에도 글 좀 자주 쓰고 버블도 <laughs> 더 자주 해볼게. 어, 이번 지오디 홈 콘서트 재밌게 놀았어?
네.
<laughs> 사 년 만이라 준비도 더 열심히 했고 그만큼 긴장도 많이 됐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너무 행복했고 너무 즐거웠지만 끝나고 나니 음, 뭔가 여운이 너무 많이 남았고 공연장 꽉꽉 채운 편지, 편지 모습들이 계속 생각나더라. 아직도 그렇고 이런 기분 처음이라 좀 갈 것 같아. 그래도 콘서트 끝나고 금방 데니스데이라 다행인 것 같아. 오늘 데니스데이 다들 재밌게 즐기길 바라고 오늘도 늦은 생일 축하해줘서 또 많이 와줘서 고마워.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고 이천이십삼 년 모두에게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바라. 아, 그리고 데니스데이 매번 내 생일 때문에 연말에 함께했는데 이번에는 신년에 함께하니까 색다른 기분이다, 그치? 이천이십삼 년도 화이팅하고 이천이십삼 년도 잘 부탁해. 모두 모두 thank you 데니.